찌, 갯바위찌. 이렇게.
자, 그것 좀 많이 찍어가 있어.
많이 찍어드릴까요, 사장님?
예, 얼마 찍어주는,
이게, 어, 아, 아, 찌에 아예 구멍이 이렇게 있네요.
예, 다공찌.
그럼 이, 뭐가, 뭐가 좋은 거야? 이 찌가 다, 다른 찌에 비해서.
뭐가 좋냐고요? 일반 찌보다는 훨 유리하죠.
소개 좀 해주세요.
좋죠.
네.
졸, 소통이 잘 되니까.
음.
조를 잘 타고.
구멍이 나 있으니까, 그러니까 위아래로 구멍이 나 있다 보니까는 찌 표현이 이게 더 예민할 수 있을 것 같고.
예. 그렇죠. 예.
입수력이 좋죠.
예.
입질을 하면은 그냥 내려가죠.
음.
아주 예민.
아, 그렇죠. 어, 그러면 가격은 지금 보면은 한 오천 원에서 최대 만 오천 원까지 현재 형성돼 있, 아, 그, 아, 아, 판매도 하시는구나.
요거는 지금 홍보한다고 싸게 팔고, 요, 요 우리가 인터넷 판매만 하니까, 예. 인터넷 판매를 하니까. 이런 경우에는 주야간
음.
요거는 이제
전부 거의 다 겸용. 이런 찌 같은 경우에는,
이게 뭐예요, 지금? 이거는 뭐 배터리가 들어간 건 아니잖아요. 아, 캠이.
아, 개미, 주, 주야간 겸용.
아, 어,
요거는, 요거는 핵잠이라는 찌고, 요거는 돌핀이라는 찌는, 요거도 주야간 요거 꼽아가지고, 케미 꼽아가지고 쓰다가, 막대찌로 쓰고 싶으면, 꽂아서
예. 돌핀. 예. 아, 막대를 꽂아서.
이렇게
찌톱만 꽂으면은, 찌톱만 꽂으면은, 막대찌로도 사용합니다.
어허. 아, 또 이렇게 또
요걸 뽑으면은
그러면,
그냥 구멍 찌고, 어, 꽂으면 막대 찌고.
구멍지로 요걸 꽂으면은 막대지.
어, 그리고 저 찌톱도,
어허.
밤에 또 이 여기도 뽑고 여기도 하고 두 개로 볼 수 있겠죠.
어허. 아, 이거 누가 개발하신 거야, 사장님?
예? 우리 사장님.
우리 사장님,
아, 사장님 안쪽에 계시고.
예.
아, 아, 대, 대단하시네.
찌톱도 굵기에 따라서 부력이 이 비를 더 올릴 수도 있고 오 비를 더 올릴 수도 있고
그리고 요것처럼 그냥 고리로
굉장합니다.
케미를 꽂아서 바꿀 수, 부력을 바꿀 수, 바꿀 수 있다는 건가요?
아니요. 찌톱이 굵기가 다르잖아요.
아, 찌톱에 의해서 꽂,
찌톱이 저거는 이 비 같으면 요거는 오 비 되거든.
굵은 거 세트로 이제 이래 굵은 거 있고 얇은 거 있고 이래.
아, 이 찌탑을 또 따로 파는 거예요, 또?
예. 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세트로 가는, 가는 거죠.
아, 세트로?
이걸 하나 사면 이렇게 같이 드리는
이렇게 하면 또 이제 따로
아, 아, 머리,
그리고 구멍지로만 쓰고 싶으면 요거만 쓰면 이제
이 획기적인 겁니다.
이거 아이디어 엄청 잘 쓰셨네, 사장님이.
이거만 쓰면은 또 일반 구멍지로 쓰는 거예요, 이거는.
어. 구멍,
고리로 안 넣고, 예.
원래 구멍찌인데,
구멍찌만 만 원이 아니라 이런 찌탑까지 세 개까지, 굵은 거, 얇은 거, 아, 찌탑 두 개에다가, 아, 찌에다가,
예, 예, 요래 해서 만 오천 원. 예, 예. 예.
어, 이거 홍보라서 우리가 싸게 팔고 있는 거래.
아. 그러면 원래 이제 홍보용 말고 원래 판매가로 가, 돌아가면 이만 원?
원래는 한 이만 원 팔아요. 예.
아, 여러분 좀 더 싸게 팔고 있습니다, 지금 사장님들이.
예, 예.
만 원, 이만 이천 원, 이만.
어, 빅스타라고 지금 현재 적혀 있고,
예.
예. 이것도 신제품, 이거는.
어,
그 안에 있잖아요. 신제품.
아, 신제품들. 지금 다 여기 있는 거잖아요, 사장님.
예, 예.
어, 요, 똑같은데, 요거는 또 이제 같은 거 근데도, 요거는 이제 또,
예.
저거는 중하중이라서 중심에, 중간점에 중심이 잡혀 있어요.
음, 찌가.
중하중이라서.
어,
그래서 그 고말 지역이라든지 좀 거센 파도에 좀 잘 견디죠.
어, 어, 또 구멍이 또 있어서 조류도, 예.
예. 그리고 이거는 이제 고부력이고요.
음, 일 호.
고부력 일 호, 예. 요, 요런
아,
이래 뚫어놓은 이유가,
것들은 이제 이 호까지 나올 수 있고요. 요, 요런, 요런 것들은 이제 저부력들.
복지하고 차별화를 위해서 지금 만드는 겁니다. 이렇게 구멍을 뚫어가 만들기가 쉽지 않습니다.
예.
이래 못 만듭니다. 사출 같은 거로도 힘들고.
그러면 이, 이 제조는 그러면 한국에서 하는 거예요, 사장님?
예.
예, 우리 직접
한국에서도?
예, 우리가 전부 수제, 수작업
우리가
어,
해가.
쓰리디 프린트로 뽑아서 일일이 수작업을 다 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아, 중국에다 오이엠을 주어서 만드는 게 아니라,
아니요.
아니고 우리가 직접 쓰리디 포인트,
어, 그럼, 어, 그러면 손 엄청 많이 가실 것 같은데?
우리가 다 수작업 해가지고. 예.
예, 그래서 이제 너무 가격을 다운시키지를 못하죠.
이게 구멍이, 구멍이 있음으로 인해서 가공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음, 아, 그렇죠. 그럼 그렇죠. 음,
이거는 손이 엄청나게 많이 가는 거예요.
음, 그럼 이게 출시된 지는 언제 된 거예요? 출시한 지 이게.
아, 지금 인터넷에서는 판매하고 있어요.
인터넷 출시
빅스타찌 치면은 다 나옵니다.
빅스타찌, 아, 네.
본격적으로 한 거는 한 일, 이 년 정도?
어, 일, 이 년 정도?
예, 예, 예.
어,
올해 연구를 했거든요.
그러면서 자, 자꾸 옛날 거는
올해 연구를 했.
작년에 저기 서울에 오셨어요? 박람 안 오셨, 갔었어요?
박람회 때 우리 갔었어요.
아, 나 그때 왜 못 잡았지?
그때는, 그때는 초기 제품이라서, 어, 조금 부족한 면이 있어서, 그거는 좀
아, 초기 제품이라서? 음, 음, 아,
예, 예, 예.
사양시켰고,
예, 예.
아, 아, 진짜 이거 아이, 이거 나중에 한번 저
예.
이거 낮에는 그냥 쓰시다가
한번 검색해서 제가 한번
예, 예.
제비교하는 뒤에 야간지로 바꿀
사용해서 직접 한번 촬영 한번 해볼게요.
예, 예, 한번 해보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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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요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인터넷 주문하셔도 되니까요.
그러면은, 그러면 뭐, 아, 아니, 그냥 온 김에 하나 살게요, 사장님.
하는데 요 삼 밀리미터
그러면은, 뭐, 저기 욕지도 가서 감생이 낚시라든가 뭐 이거 할 거면은, 뭐 하나 추천해 주세요.
예, 예. 아,
저, 저는 아직 갯바위 낚시는 잘 못하거든요. 근데, 근데
음, 그러면은 좀,
요런 경우에는
찌는 하나 사두려고. 내 거는, 내 장비는 하나 있어야지.
요런 경우에는 노래 쓰다가 야간 저로 쓰다가 찌, 찌를 또 꼽아서 꽂으면 예, 막대찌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욕지도용 감생이 낚시를 한번 찌를 추천받아서 한번 여기서 구입을 하나 해, 해가고 있습니다.
예, 예, 꽂으면 저거 얇은 거 굵은 거에 쓰기에 따라 또, 또 호수도 또, 또 떨어집니다.
저도 언젠가는 갯바위 낚시도 해야 되기 때문에, 웅기야 이거 잘 보고 있니?
그러면 물이 많이 간다든지 하면 이제 갑자기 그래 된다 찌 같은 필요하다 하면은 잘 안 민다.
내가 이 찌를 사서 또 같이 한번 이 빅스타 찌를 한번 리뷰를 한번 욕지도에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찌판만 꽂으면.
진짜 기가 막힌 건지.
요거, 요, 요게 고부력 나오거든요. 여기 한 영팔이나 일호 먹을 거예요.
예. 영팔 일호.
예, 영팔 일호 정도 먹어요.
어, 괜찮죠. 그 정도면.
요, 예, 요거 요 큰 이거 달면은 한 일 점 이오 정도
요거는 한 이 비 정도, 요거는 한,
네.
들어가고요. 그리고 한 십 미터 이상 쓸 수 있으니까.
요거 꽂으면 한 일 점 오.
아,
요거 얇은 거 꼽으면 좀 십 미터 안쪽으로 좀 한 영팔이나 일오 일에 맞췄을 때 이래 꼽아서 쓰고, 이 단독으로 쓸 수도 되고요.
음. 네. 고맙습니다. 제가. 어, 고맙.
요거는 또 이래가 호리지로도 바로 쓸 수 있고, 조금 크지?
예. 이거 아까 설명, 설명
네. 보시죠.
호리지로도 바로 쓸 수 있고, 옆에 구멍이 있기 때문에.
네. 일반적으로, 어, 아, 요, 고, 아, 요, 요, 옆으로 빠지는구나.
고리찌처럼. 예. 예, 예, 예.
어.
막대지 쓸 때는 이제 옆으로 해야 돼.
음. 아, 고맙습니다. 와, 씨. 마감도 굉장히 좋고, 이거 손, 손수 직접 쓰리디 프린터로 가, 예,
예. 쓰리디 프린트. 예.
요거는 신형.
직접 한국에서
예.
예, 요거는 신형.
직접 하신다고 그러네요. 이 구멍 보시면 여기 구멍, 여기 구멍.
예, 예. 공장은 온천장에 있습니다.
네?
<laughs> 공장은 온천장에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 잠깐만.
뭐,
이거 얼, 얼마죠, 사장님?
이거 만 오천 원 팔고 있습니다.
네.
예.
제가 이거 한번 가지고 가서 촬영을 해서 한번 진짜 괜찮은지, 저 같은 초보도 잡을 수 있는지 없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장님.
예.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예.
어딥니까?
네?
어딥니까?
저 그 유튜브 간지티비라고, 그, 예, 간지티비라고 저기 선상낚시, 뭐 배스낚시, 그리고 이번에 또 친구랑 같이 욕지도 감생이 낚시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필요했었는데 이런 거,
간지. 아, 유튜브에 그, 거기 간지 낚시입니까?
예, 지금 라이브로 하고 있어요, 지금.
어.
요거는 제가 추천 좀 해달라고 하나 드릴게요. 이거, 요거는 한 오 비 좀 먹힐 거예요.
오비요?
저 무료.
어, 고마.
예. 그래갖고 요거 같이 번갈아 쓰시면 되니.
아, 절반쯤, 얘 절반 부력 정도 되나요?
그렇죠, 그렇죠. 예.
아, 고맙습니다, 형님.
써보십시오. 딱, 이게 막대지를 꽂아도,
그리고 구멍이 약간 안 맞을 수도 있는데요.
아, 제가, 제가 가공하면 되죠, 사장님.
약간 깎아갖고. 예, 예.
뭐.
그렇게 하시면.
막대지라도 이게 있어가지고 안 예민하지 싶은데 일반 막대지하고 똑같습니다.
어, 근데 저는, 이, 어.
더 예민합니다, 이게. 이게
제가, 제가 붕어 낚시도 하는데, 붕어 낚시에도 이런 찌가 있거든요, 사장님.
아,
근데 이런 올림 낚시에서도 이렇게 쫙 올려줄 때 이런 찌들이 있어요, 사장님. 근데 그걸 봤는데, 그런 찌를 봤는데, 바다 낚시 찌를 요렇게 구멍 내가지고 이러는 처음 봤어요.
아, 이건 좀 획기적, 획기적.
거기에다 요거까지.
예.
예.
요거까지 더 좋은 것 같아요. 예. 가격도 이 정도면 착하고. 고맙습니다.
오늘만, <laughs> 오늘만, 실제로 인터넷에서 사면 조금 더 비쌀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만 원, 이만 오천 원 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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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볼 때는. 예. 오늘 특별 할인가입니다.
근데 오늘 또 우리 사장님한테 또 직접 이거 보면 다 나오니까 전화하시고 하면 또 알아서
예. 네. 네. 고맙습니다, 형님. 제가 꼭 테스트해서 꼭 올려서 여기 빅스타 이렇게 한번 올려볼게요, 사장님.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도 유튜브하고는 또 다, 다 보니까
아, 그, 아, 그렇죠. 또 사장님도 내,
유튜브 네임 아이디가 어떻게 되세요?
저, 그, 한글로 간지,
아, 간지.
간지 낚시,
간지, 띠, 간지, 그, 영어로 티비.
아, 간지 티비.
아, 간지 티비.
예.
예, 한번 보겠습니다.
어, 지금 라이브로 하고 있어요, 형님. 보, 보실 수 있어요.
아, 그렇죠.
지금 나가는 거 실제로 보실 수 있어요.
아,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핸드폰으로. 네.
예.
지금 이거, 이거 지금 이거, 이거 캐면 지금 나온다 그러면.
아,
아, 네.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형님.
예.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